싱크가 맞지 않아서 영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디자인 진짜 매력있지 않나요? 보자마자 와, 이거 진짜 잘 나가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고객들은 디자인 하나를 볼 때에도 굉장히 다양한 조건들을 봅니다. 고객의 입장으로 한번 들어가서 제품을 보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크기, 제품의 무게, 그립감 여러 가지를 놓고 고객들은 구매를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갤럭시 S10 제품 화면의 크기 전작이었던 S9보다 무려 더욱더 커진 6.1형이라는 대화면을 자랑합니다. s10 플러스 역시 전작 6.2형이었던 화면 크기에서 더욱더 커진 6.4형이라는 대화면, 압도적인 디스플레이 구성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s10e 모델의 경우에는 S9과 똑같은 5.8형의 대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이 커졌네요. 그럼 제품이 무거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전작의 무게와 비교해 보시더라도 최대 14g이나 경량화된 더욱더 가벼운 무게감 덕분에 들고 다니실 때 혹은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실 때 불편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화면의 크기 압도적이고 무게는 가벼워지고 고객님들께서 사용하실 때 그립감도 더 좋도록 커브드 엣지 형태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는 갤럭시 S10, s10 플러스 제품을 보실 수 있고요. s10e 모델의 경우에는 측면이 평평한 플랫 형태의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고요. 측면 전원 버튼을 통해서 s10e 모델의 경우엔 지문 인식까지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완벽한 화면 크기, 가장 컴팩트한 무게까지, 거기에 고객님들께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완벽한 디자인의 갤럭시 S10 시리즈는 다양한 컬러로 우리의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갤럭시 s10e 모델의 경우에는 공용 색상인 프리즘 화이트, 프리즘 블랙뿐만 아니라 카나리아 옐로우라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전환되는 아주 매력적인 컬러를 전용 컬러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갤럭시 S10으로 좀 더 큰 화면을 이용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 공용 색상 프리즘 화이트, 프리즘 블랙뿐만 아니라 S10 전용 색상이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프리즘 그린 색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갤럭시 S10 플러스는 보다 파워풀하게, 보다 고급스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프리즘 화이트, 프리즘 블랙 외에도 세라믹 도자기 느낌의 고급스러운 세라믹 화이트, 세라믹 블랙까지 다양한 제품 색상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건요, 색상별로 스펙이 조금 다릅니다. 다른 스펙은 제가 뒤에 퍼포먼스에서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 보셨고요. 이제 제품 색상 결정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이 휴대폰으로 뭘 하면 좋을까요? 여기 계신 우리 대표님들께 한번 여쭤볼까요? 하루 중에 스마트폰을 제일 많이 이용하게 되는 앱은 어떤 거이세요? 네, 유튜브, 카톡 여러 가지 의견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즐겨 이용하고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머무르고 있는 앱 1순위가 뭔지 아세요? 대표님들의 답변 중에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10대도 유튜브가 1등, 20대도 유튜브가 1등, 30대도 유튜브가 1등, 40대도 유튜브가 1등, 50대 이상 어르신들도 유튜브가 1등. 전 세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이용하는 앱 1위는 유튜브입니다. 휴대폰으로 이제 컨텐츠를 즐겨보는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럼 디스플레이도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고객님들이 더 넓게 보실 수 있게, 더 완벽하게, 더 편리하게 보실 수 있도록 디스플레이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 달 동안 만나봤는데 원래는 한 달에서 3달 정도 한 달 자기 한 2주 정도 천천히 나와서 2주 정도 하고 그게 한 한 방에 한 번. 아무래도 나중에 나오는
기존의 카메라 때문에, 각종 센서 때문에 사용할 수 없었던, 넘볼 수 없었던 불가의 영역을 이제 넘어섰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제외하고 모든 면을 고객님께서 보고 싶은 컨텐츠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풀 화면을 제공합니다. 마치 지금 계신 영화관에서 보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스마트폰이지만 시네마틱 디스플레이로 넓은 화면 19대 9의 비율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디스플레이 크기만 커진 게 아니라 고객님들께서 더욱더 영상을 생생하게 보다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디스플레이 역시 바뀌었습니다. 삼성의 자랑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기억하시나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완전 새로워진 갤럭시 S10에선 다이나믹 아몰레드로 출발합니다. 더 좋아진 다이나믹 아몰레드가 탑재되면 뭐가 좋아질까요? 고객님께서 보실 수 있는 컨텐츠의 색감이 바뀝니다. Before after 영상 느껴지시나요? 고객님께서 보셔야 되는 영상을 그 영상 장면 하나하나에 내가 봐야 하는 장면을 더 생생하게 볼 수 있도록 놀랍게 색을 재현해 드립니다. HDR10 플러스가 적용돼서 마치 프리미엄 TV에서 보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스마트폰에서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놀라운 색 재현율로 정말 끝장나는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색 재현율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색을 디테일하게 보시려면 또한 필요하신 게 있죠. 바로 색감을 얼마나 디테일하게 보여주느냐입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두 마리의 고양이를 띄워놨습니다. 혹시 우리 대표님들께서는 왼쪽의 고양이가 더 잘 보이시나요? 혹은 오른쪽의 고양이가 더 잘 보이시나요? 왜 오른쪽이 더 잘 보인다고 느끼세요? 어디가 잘 보이세요? 그렇죠? 귀 있는 면, 어두운 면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 답변 감사합니다. 왼쪽의 고양이는요, 갤럭시 S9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서 봤던 명암비입니다. 기존엔 10만 대 1의 명암비를 가지고 있었지만 오른쪽 갤럭시 S10 시리즈에서 보실 수 있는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명암비가 200만 대 1입니다. 내 눈으로 볼 수 없었던 검정색을 더 어둡게, 흰색은 더 밝게 명암비를 200만 대 1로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볼 수 없었던 디테일을 이제 보실 수 있는 즐거움까지 가져갑니다. 하지만 디스플레이를 항상 저희가 어두운 장소에서만 보는 것도 아니고 길을 가면서 혹은 야외에서 해변가에서 다양한 장소에서 고객님들은 컨텐츠를 즐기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대표님들께서도 다양한 장소에서 스마트폰을 활용하실 텐데요. 직사광선 아래에서 더 잘 보기 위해서 혹시 가까이 대신 적 없으세요? 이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화면의 밝기가 전작 S9보다도 더욱더 밝아진 14% 밝기, 바로 800 니트가 적용돼서 훨씬 더 밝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 있고요. 저도 사실 늘 이용하는 거긴 한데 스마트폰을 활용하기 위해서 저는 blue light filter라는 걸 늘 켜놓고 삽니다. 혹시 저처럼 blue light filter 켜시는 분 계세요? 의외로 많이 계시네요. 혹시 왜 사용하세요? 그렇죠. 내 눈은 소중하니까요. 스마트폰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더 소중하잖아요. 제 눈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blue light filter를 항상 켜고 씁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우리
새빨간 빨강이요. 약간 주황빛의 빨강으로 바뀝니다.
번호 알아?
굉장히
노란색도 뭔가 좀 이상한 노랑으로 보여요.
이 세계,
원래 봐야 되는 색을 그대로 보여주지 못합니다.
이 세계 1세계.
왜냐하면 blue light 필터가 흰색광을 차단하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들께서 별도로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blue light 필터를 적용하지 않아도 blue light를 42% 최소화시켜 줍니다. 바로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요.
이거 좀 괜찮다.
굳이 활성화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내 눈은 소중하니까 완벽하게 blue light를 제거하고 싶다. 이미 42%가 차단됐지만 우리 고객님의 눈을 지키기 위해서 blue light 필터를 on 활성화해 주시면요. 무려 99%, 100%에 가까운 blue light를 제거한 상태로 컨텐츠를 보실 수 있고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색은 정확하게 보여드리면서 고객